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제이 항에 업무정리 다른 내용으로 업무정리.
저는 아까 백몇 개라고 해서 허가받고 또 여러 또 이렇게 만드는 줄 알았는데 그건 천여 개 된다는 얘기를
예.
자조금을 강하게 요구하는 주체가 그 막걸리 제조사들이 강하게 요구할.
안건 심의 절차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각 안건별로 전문위원 설명을 들은 후 위원님들의 질의 답변을 하는 경우 원활한 회의 진행과 속기록 작성을 위하여 소속, 직위, 성함을 먼저 밝힌 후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이 항 여성농업인 육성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수석 전문위원께서 주요사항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시기에 관해서는 제한이 없습니다.
의원님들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이제 아프리카 돼지열병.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의결된 법률안의 체계 및 작구 정리에 대해서는 소위원장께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 어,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부 및 전, 전문위원실, 의정기록과 직원 여러분 모두 고생하셨고요. 어, 우리 산림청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